적인 말씀, 또 어떤 이단적이고 왜곡된 그런 말씀이 아니라 진리가 바르게 선포돼야 되겠지요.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을 겸손함으로 순종하는, 다시 말하면 겸손함으로 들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사랑한다는 게 억지로 되는 겁니까? 결코 억지로 될 수 없어요. 우리가 한두 번은 그냥 사랑할 수 있어도 지속적인 사랑은 우리의 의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주께서 내 영혼을 새롭게 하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사도 베드로를 통하여서 2장 2절에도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해요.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에 자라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될 이유가 뭐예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게 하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구원의 여정을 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은 정말 이 여정을 끝까지 완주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우리 안에 늘 영혼이 새로워짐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사랑의 공동체가 될 때에 바로 그 사랑의 에너지가 우리를 이기게 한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 함께 전심으로 주의 얼굴을 구하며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모이는 공동체가 있는 반면에 흩어지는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이잖아요. 모여서 함께 사랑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모인 공동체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흩어지지요. 세상을 향하여 흩어집니다. 세상을 향하여 흩어질 때는 우리가 함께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홀로 흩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홀로 세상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흩어지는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이는 공동체, 모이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씀으로 도전받고 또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고 또 그 사랑의 에너지를 받을 때에 우리가 세상에 홀로 흩어져서 직면했을 때도 거기에서 어려움 속에서도 힘을 잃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도 담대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이죠. 여러분, 그 식물 중에 요즘 이렇게 많은 집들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식물 중에 다육식물, 여러분 대부분에게 신방 가보시면 그런 그 식물들을 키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 집에도 이제 이 식물을 좀 키우거든요.
그런데 이 갓난아이가 말이에요, 살살 제 눈치를 보면서 베란다 문을 싹 열고 그 화분 있는 데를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가는데 이렇게 만지면 선인장 같은 것은 가시가 있어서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만져보다가는 나중에는 만지지도 않아. 근데 이 다육식물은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맛이 들어가지고 이 녀석이 눈치를 살살 보더니 그걸 만지다가 그것을 다 이렇게 또 자주 잘 떨어지잖아요. 이런 잎들은 잘 안 떨어지는데 이게 다 떨쳐놓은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났더니 내가 그걸 위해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세상에 그걸 다 떨쳐놓은 거예요. 특히 그 다육식물 중에 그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알알이 맺혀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건 이렇게 쑥 잡아다니면은 그냥 다 떨어지는 거거든요. 너무 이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쓰레기통에 이게 버리기도 아깝고 그래서 에이, 다른 화분에 거름이라도 되라 하면서 이렇게 이걸 뿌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거름이 돼서 죽을 줄 알았다고. 아, 그런데 이게 한 1, 2주 지나니까 말이에요. 이게 몇 개는 말랐는데 그것이 죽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흙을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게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하나가 다 뿌리를 내리면서 몇 주 지나니까 거기에서 2개, 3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야, 제가 거기서 큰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이 다육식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어디에다가 우리가 흩어 뿌려놔도 그곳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함께 모여 있지만 결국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는 홀로 어찌 보면 흩어 뿌려진 그 다육식물처럼 우리도 흩어 뿌려졌을 때 거기에 세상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복음이 있기 때문이다. 그 복음은 생명 아닙니까? 생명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살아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베드로 사도가 우리가 흩어진 교회로서 세상에 직면해서 나아갈 때 우리를 이기게 하고 우리의 구원의 여정을 끝까지 견디게 하게 하는 것이 뭐냐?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복음, 즉 항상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야 살아있는, 항상 살아있는 말씀으로 가능하다라고 오늘 23, 4절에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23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썩어질 씨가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고 결코 죽지 않는 살아있는 말씀이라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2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 그것들은 다 마르고 떨어진다. 그러나 주의 말씀만은 영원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사실 이사야 40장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사야 40장에서 이사야가 예언을 합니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당시의 최강국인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는 것을 예언을 하고, 40장에서는 이제 위로의 말씀으로 전환하면서 그들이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당시 최강국이요 가장 힘이 있는 그 휘황찬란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영광을 권세를 부리고 있는 바벨론도 결국은 들의 들풀처럼, 그 다음에 그 들풀의 꽃처럼 결국은 그 모든 권력도 다 사라지고 세상의 영광도 지금은 대단한 것 같지만 다 사라진다. 그러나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뭡니까? 너희들이 비록 지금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지만 반드시 너희들에게 회복의 역사가 있음으로 인하여서 다시 시온의 찬란한 영광이 너희들에게 올 것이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은 영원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2장 1절의 말씀처럼 교회가 도리어 저 세상적인 가치의 영향을 받아서 악독과 속임과 겉과 속이 다른 이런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들이 통용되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도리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어린아이가 엄마의 젖을 사모하듯이 늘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짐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 모일 때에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사랑의 에너지가 우리 가운데 더 힘차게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에 사실 제가 우리 사무실에서 보고를 받았는데 큐티 교재가 이 두 달에 한 번씩 나오잖아요. 이번에는 30권이 줄었답니다. 마음이 사실 안 좋았어요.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부여잡고 나가야 되는데 좀 마음이 많이 안타까웠어요. 저는 항상 그런 기대를 합니다. 우리가 개인 큐티를 통해서, 여러분 가정 예배를 통해서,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정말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모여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우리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될 것을 믿고 정말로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 때만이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풍성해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우리가 이 공동체를 통해서 끝까지 구원을 완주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또 세상에 지친 영혼들, 세상에서 힘겨운 영혼들이 바로 이 공동체에 와서 안식을 누리고 다시 흩어질 때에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구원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믿음의 새로운 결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시작하면서 얼마 되지 않아서 한 형제 결혼 주례를 했는데 그 청년이 벌써 미국에 가서 경제학 박사를 받고 뉴욕 테크놀로지 시립대학에서 강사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페이스북에 이제 그런 글을 남겼어요. 그래서 그 글을 읽고 내가 얼마나 감동했는지 그 밑에다가 감동이라고 댓글을 달았더니, 목사님 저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제 답글이 왔어요. 제가 그 글을 소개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캠퍼스에서 강의를 하면서 여기에서나 맨하탄에서나 복음을 말할 수 없다. 그냥 2시간 3시간 영어로 경제학을 가르친다. 아니, 복음을 말하려고 하지도 않는다. 심지어 종교가 없는 친구들에게 위화감을 주고 싶지 않아서 수업 전 기도하는 것도 교탁 뒤에 쭈그리고 앉아서 몰래 한다. 그러나 수업에 늦지 않고 오히려 선생이 먼저 와서 기다리고 그 어느 교수보다 많은 수업 자료와 개인 공부 자료를 준비해서 배포하고 수업 후에도 시간을 내어 충분히 질문에 답해 주다 보면, 또 권위주의가 아닌 섬김으로 하다 보면 언젠간 한 번쯤 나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가 오겠지. 어떻게 유학을 갔고 어떻게 수억 원의 유학 비용이 채워졌는지 믿음의 여정을 나누다 보면 복음이 흘러가는 것을 보았다. 내가 믿는 복음을 강요하고 싶지 않다. 아니, 강요하는 시대는 지났다. 그러나 내가 믿는 하나님, 정말 한 번쯤 믿고 싶은 분이게끔 내 삶으로 몸부림치며 치열하게 살아가고 싶다. 말씀으로 방향성을 함께 잡아가고 기도로 원동력을 삼아 필요하고 적합한 지식 전달이 이루어지게 할 수 있게 하는 좋은 길잡이가 되고 싶다. 이런 글을 남겼더라고요. 제가 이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이런 마음을 어떻게 품을 수 있었을까? 저는 그것이 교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해요? 교회를 통해서 말씀으로 방향성을 함께 잡아가고 기도로 원동력을 삼아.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으로 변화된 심령들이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의 에너지가 분출될 때에 우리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세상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영향력을 품고 끝까지 구원의 완주를 하는 역사들이 우리 교회 구석구석 가운데 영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꿈을 꾸고 우리 함께 주의 말씀 앞에 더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또 예배 함께 나아가면서 우리 성찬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찬식 세례 입교 받으신 분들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세례 안 받으신 분들은 꼭 세례를 받으시고 나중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